안녕하세요. 부의열차입니다. 이걸 못 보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지금 이걸 보시는 모든 분들은 무조건 참전하셔야 되는 노드 소개합니다. 진입 근거 보시고 직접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중요한 부분들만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GPU.NET이라는 AI GPU 노드 프로젝트입니다. VC는 알파블럭, 모멘텀 6, 스파이시, 제피러스 캐피탈, EX 네트워크 등 여럿 있는데 top tier들도 아니고 펀딩 규모도 작습니다. 하지만 모멘텀 6은 김치 펌핑의 명가로 아이셔에도 투자했으며 아이셔와 아마도 진행하였습니다. 거기에 델리도 아기 ticker바를 좀 받았었는데 GPU도 ticker바를 좀 받을 수 있고 GPU는 엔비디아와 아이셔 때문에라도 크게 이슈가 될 거라 메리트가 있는 노드라고 생각합니다. 구매는 4월 5일 오후 5시부터 구매할 수 있으며 전체 노드 개수는 15,000대입니다. 지갑당 tier별 구매 제한이 있으며 1tier 0.075이더부터 시작됩니다. 판매는 아이셔처럼 동시 판매되니 눈치 싸움 필요하고요. 코드 이용 시 10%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GPU는 인도 풀잭인데 국내보다 외국에 훨씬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 콜도 국내 인플은 거의 없고 해외 유명 인플들이 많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알렉스 베커가 홀로 참여하고 있으며 이외에도 100만 팔로워 이상의 인플들이 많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T때 노드당 533개의 코인 airdrop도 있는데요. 상장가가 원래 0.56이었는데 이번에 다시 보니까 1달러로 수정했더라고요. 오히려 좋아 이랬는데 알고 보니 GPU 1000개 staking해야 노드를 돌릴 수 있습니다. 즉, 한 개 사면 airdrop 566개 받고 467개를 추후에 추가로 구매해야 노드를 돌릴 수 있고 두 개를 사면 airdrop 받은 것만으로도 노드를 돌릴 수 있습니다. 머리를 굉장히 잘 쓴 건데 이러면 한 개 사기엔 좀 아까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채굴한 코인은 클레임하려면 90일 lockup 기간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체크해야 되고요. 노드 구매 개수에 따른 가중치가 있습니다. 팀에서 머리를 굉장히 잘 쓴 부분인데 지갑당 구매 제한이 있기 때문에 1.5배만 노린다 해도 20개는 사야 되는데 1tier 1개, 2tier 2개, 3tier 3개 이런 식으로 6tier까지 21개를 사야 1.5배가 되고 이렇게 되면 투자금이 엄청 커지므로 사실상 쉽지 않고 5대 정도 맞추는 걸 목표로 하는 게 좋아 보이며 T 이후 오픈시에서 2차 판매도 가능하기 때문에 리스크는 다소 적어 보입니다. 사실 3tier까지는 리스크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고 VC도 7tier에 진입했으니 VC 앞에서만 진입해도 워낙 아이템이 좋으니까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다만 불장이 안 오거나 너무 빨리 끝나서 벌기도 전에 빙하기가 오는 리스크도 존재하기는 합니다. 뭐 여차하면 add 받고 노드 팔면 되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진입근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진입근거가 오랜만에 많이 나열되는 프로젝트인데요.
GPU넷은 팀 공개 프로젝트이며 팀원 20명 중에 개발자가 15명입니다. 국내 프로젝트는 팀원이 20명이면 마케터가 19명인데 GPU넷은 개발자가 많아서 좋아 보이네요. backer는 김치펌핑의 명가 모멘텀 6이 리드 VC 펀딩했습니다. 뒤늦게 홀로 참여하는 VC도 꽤 있었고 빵빵한 인플도 다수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콜이 5tier에 200이 더 넘게 팔렸고 VC가 7tier에 진입했는데 얼만큼인진 확인이 안 되네요. 암튼 public보다 비싸게 진입했고 키당 airdrop도 있기 때문에 add 받고 10% 할인 받고 여차하면 노드 재판매하면 손해볼 각은 안 보이네요. 개인적으로는 이번엔 데일리 다음으로 크게 진입 예정입니다. AI 플러스 GPU라서 기대도 크고 대표가 아이셔 저격하면서 삭발 공약을 걸어서 낭만 합격으로 보고 크게 베팅합니다. 크크. 추후 상세한 내용들은 한 번 더 다루도록 하고요. 급한 내용은 유튜브에 못 올리고 텔레방에 올리겠습니다. 더보기에 텔레방 주소 남겨둘 테니 참여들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